이거 하나만 주세요.
우리 은하가 좋아하겠지?
그 사람 연락됐어? 내가 다른 사람 믿지 말랬잖아. 언제까지 일해야 되는데.
이거 우리 아빠가 사준 거다? 멋지지? 우와, 신기하다. 이것 봐라, 이거 소리도 난다. 우와, 신기하다. 나도 한번 만져볼래. 싫어, 이거 우리 아빠가 사준 거란 말이야. 싫어. 줘봐. 나도 한번 만져볼래.
그럼 한 번만 만져봐.
아, 우와. 어.
아이씨. 아. 아홉 시 반이야? 미쳤나봐, 미쳤, 미쳤나봐. 미쳤나봐, 미쳤나봐.
식이랍니다. 옳은 것과 틀린 것. 그다음에 소이라는 것은 이유나 까닭을 말합니다. 이유나 까닭을 말하고요. 단이라는 것은 예, 끄트머리 또는 이제 풀에 싹이 돋아난다는 것을 이제 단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서 제이 쪽으로 가서요.
너 또 알바하다 늦었지?
문장 하나를 보고요.
작작해라, 몸 상한다. 힘들어도 어떡해. 너도 내 상황 알잖아.
자, 두 번째 단락에 있는 문장입니다. 맹자.
어, 은하. 안녕. 어, 나 지금 이제 알바 가려고. 밥 먹으러 가자. 가? 음, 안 되겠다. 나 이제 늦을 것 같아. 밥 맛있게 먹어. 나 먼저 갈게.
쟤는 알바 머신이냐? 뭐 맨날 알바하러 간대.
아, 쟤 아빠 없어서 저러는 거잖아.
표정이 없는 내일의 맘을 열어봐. 왜 자꾸만 시선을 피해 나를 바라봐. 알잖아 네가 없으면 너만 찾는 날. Girl let me love you 더는 참을 수가 없는 오늘. 망설이지 말고 좀 더 다가와. 어디를 봐도 you're an angel from the sky.
요즘 포크가 너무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내 눈을 사로잡은 that sexy cool style. Ain't hold on 어깨를 감싸 안을 때 you know.
노랑 등가? 월급날이니까. 더. 서울대공원? 엄마 거잖아. 이게 뭐야? 녹내장?
어, 날 왔어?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야? 엄마는 엄마 몸도 못 챙기면서 이런 거나 하고 있어? 이딴 거에서 얼마나 번다고.
아, 그래도 우리 은하 고생 덜하게 하려고 그러지.
엄마가 언제부터 내 걱정했다고 그래. 엄마는 제발 엄마 몸이나 챙겨.
아니, 이게 대체 뭔데 그래?
병원에서 날라왔더라. 봐봐 엄마가 한번.
아니, 은하야, 원래 병원에서는 이렇게 추가 검진 필요하다고 해. 엄마 눈이 누가 안 보인다 그래. 이렇게 잘 보이는데.
내가 지금 그 말이 아니잖아. 나 지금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데. 아빠 있으면 이런 일도 없었잖아.
은하야. 은하야, 엄마 들어간다.
은하야, 아, 너 또 아빠 생각하지?
엄마, 내가 학교에서 애들한테 무슨 소리 들었는지 알아? 어렸을 때부터 내가 들어온 소리가 아빠 없는 년이래.
그런 소리 좀 그만해. 이제 좀 정말 지겨워.
엄마도 아빠 생각 안 해? 왜 나는 하면 안 되는데?
그만 좀 하라 그랬지? 아, 정말 지겨워. 은하야, 너 밤새 어디 있었던 거야? 연락도 안 되고 엄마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도대체 왜 그래? 밥 먹고 가! 은하야!
이거 너무 오래돼서 못 고쳐요.
엄마?
어, 은하야.
오르골 고치려고 내가 가지고 나왔어.
아, 뭐하러.
응.
몰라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르골이 고장나가지고 고칠 수 있나 해서 왔거든요.
아니요. 되게 오래된 거네요.
어렸을 때 아빠가 선물해 주신 거라서 진짜 소중하거든요.
음, 되게 소중한 것이구나.
네.
그 연락처를 주시면 나중에 연락드릴 테니까 여기 연락처 적어주세요.
음.
진짜 소중한 거라서 꼭 잘 부탁드릴게요.
네. 그 되는 대로 연락드릴게요.
네.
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고치기 힘든 건데 안 되는 걸 가져왔네.
어, 사장님 이거 이 제품과 똑같은 걸로 살 수 있을까요?
아, 이거 지금 오래돼서 단종된 제품이거든요. 이거 또 어떤 학생이 지금 고쳐달라고 가져온 거긴 한데 이게 또 고치기가 지금 쉽지가 않아서.
아유, 사장님 돈은 제가 책임질 테니 이거 똑같이 주문 제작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예, 잘 부탁합니다.
이런 설레임 내겐 처음인 거야. On you
네, 여보세요? 네, 사장님. 아, 벌써 고쳐졌어요? 아, 진짜요? 오늘 저녁이요. 알겠습니다. 저녁 때 찾아갈게요. 네.
나야.
네, 엄마, 아빠.
<laughs> 오늘 학교에서 뭐 했어?
은하야, 잘 자.
그러길래 보증을 왜 서? 어?
나도 힘드니까 그만 좀 해.
이혼하자.
다녀왔습니다.
어, 우리 은하 왔어?
엄마, 오늘 여행 가?
어, 여행. 아빠만 좀 오래 다녀오실 거야.
아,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오르골 가게인데요. 그때 손님이 주문하신 거 완성되었는데 오늘 저녁쯤에 오실 수 있으세요?
아, 정말요? 어, 혹시 그 학생한테도 연락해 줄 수 있나요?
네, 학생 측에도 연락했더니 오늘 저녁쯤에 찾으러 온다고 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저도 곧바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아, 그 물건 나왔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네, 여기.
아, 예. 아, 좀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 근데 그 학생한텐 왜 연락하라고 하신 거예요?
아, 이, 이 제품 관련돼서 좀 사연이 있습니다.
아,
<laughs> 예. 아, 이, 이 제품은 어릴 때 제가 딸아이 선물해줬던 거랑 너무 똑같아서, 오르골하고 너무 똑같아서 제가 부탁드렸던 겁니다.
음,
아,
예, 네, 잘 됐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어, 그 학생이네요.
어, 어, 은하야. 아, 은하야. 네 엄마 아직도 저 사거리 떡볶이 좋아하시니?
아휴, 아직도 그런 걸 다 기억해요?
지난 기억 속 상처가 바로 아물진 않겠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 우리 가족은 다시 웃게 될 것이다. 그것이 나에게 가장 소중했던 그리고 가장 소중한 선물이다. 당신의 가장 소중했던 선물은 무엇인가요?
선물 화이팅!
뭐 하시고 계십니까?
어, 네.